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기적 사건이 나오는데 이 기적 사건의 주인공 두 사람, 회당장 야이로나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, 인간이 쓸 수 있는 수단과 방법 다 써봤습니다. 그러나 그 결과는 절망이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? 예수님께로부터 소망의 빛을 발견하고 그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야이로가 어떻게 해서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까? 바로 딸의 병 때문이었습니다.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딸의 질병이 아버지의 믿음을 갖게 하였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때론 우리의 질병까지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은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열두의 혈루증 앓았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여인, 예수님의 손만 붙고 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고침을 받으리라 생각하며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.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순간 여인은 확실히 느꼈습니다. 자기의 혈루의 근원이 마르고 병이 나은 것을 몸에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그때 회당장의 집에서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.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? 근데 옆에서 그 말씀을 듣고 계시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십니다. 사실 이 야이로 혈루증 앓던 여인의 사건 다 눈으로 지켜봤지 않습니까? 그걸 지켜봤다면 그 안에 믿음이 생겼어야만 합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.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친 사건, 분명히 나를 위한 사건이요 나에게 믿음을 주는 사건인데 오히려 그것이 내 딸에게 있어서 방해만 된 것을 생각했습니다. 이제 예수님 회당장의 집에 따라가셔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. 소녀야, 일어나라. 소녀가 일어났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일어서서 걸었습니다. 실제로 완전히 살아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예수님 부정한 두 여인을 깨끗하게 만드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부정한 사람과의 접촉이 부정을 낳는다고 하는 그 당시 사람들의 통념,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 뒤집어 놓으셨습니다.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? 예수님의 거룩함은 모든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오늘 우리 안에도 이 믿음이 있어야만 됩니다. 주님과의 접촉을 통하여 일체의 부정함에서 깨끗하게 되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